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안녕. 오늘은 저의 삿포로 마지막 날? 거의 마지막 날이죠. 비에이 투어가 있어가지고 집합 장소로 가고 있는데 제가 조금 늦장을 부려가지고 잘못하면 투어를 못 갈 것 같아서 택시를 탔습니다. 옷은 여러 겹 입어서 따뜻하게 입고 왔고요. 너무너무 피곤해요. 제가 어제 하코다테를 갔다 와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는데 어제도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오늘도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아주 피곤해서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비에이 투어까지 잘 마치면 삿포로 여행 너무너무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 집합 장소 도착해서 한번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지금 비에이 가는 길에 편의점 들려가지고, 아 편의점이래, 휴게소 들려가지고 점보파이 샀어요. 마실 것도 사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못 샀고, 휴게소도 온통 하얘. 가서 밥 먹는다 그래가지고 뭐 특별한 건 안 사고 그냥 뭐 점보파이 하나만 샀고요. 눈이 진짜 많이 쌓였어요. 그러면 저는 이거 가면서 출출하니까 가면서 좀 먹고 그러도록 할게요.
혹시 물 드시고 싶으시면 드셔도 돼요. 저 입 안 댈 건데. 브이로그예요?
네.
유튜브예요?
네.
어? 유튜브예요?
네.
어디서 봤지? 어디서 본 것 같았다니까.
<laughs> 맛있다. 여러분 지금 흰수염폭포 도착해서 다리 위에서 보려고요. 진짜 여기는 눈 양의 레벨이 다르다. <laughs> 너무 눈이 막 허리춤까지 다 쌓여있어요. 추추추.
대가리 끼고 한 명 먹고 한 명은 살려줘야 되고 한 명은 데리고 가야 되니까 한 명은 멀쩡하게 가야지. 한 명은
<laughs>
밥 먹으러 왔어요. 코이야의 에비 가라아게 동 카레동 먹으러 왔어요. 되게 아기자기하다 여기. 자리 없으시면 그냥 이렇게 앉으시면 되지 않을까?
맞아요.
역시 한국인들이 사진을 잘 찍어주는 것 같아요.
가이드분이 찍어주셨어요?
가이드분도 엄청 잘 찍으시던데 사진. 이거 180처럼 나오지 않았어요?
너무 잘 나왔는데요?
<laughs> 어제는 뭐 드셨어요?
저 어제 초밥 먹었어요.
토리토?
가츠 이센인가? 거기 가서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뭐 좋아하세요, 일본 음식?
저 초밥도 좋아하고 돈가스도 좋아하고.
대충 보니까 구글 평점 4.2 이상이면 다 맛있더라고요.
4점이요?
근데 스스키노 쪽에 맛있는 집이 많아요. 근데 두 분이시면 여기 앉으실래요?
먹어도
네네, 저희도 따로 와가지고 그냥 앉은 거여서 시간 아까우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정말
아,
진짜 맛있다.
아, 카레 이거랑
새우 맛이 다른데요?
이게 다르다고요?
맥주 먹으면 안 돼요? 왜요?
맛있는데?
나
오늘 따로따로 오신 거예요?
네.
혼자 그냥 혼자서 가신 거예요?
네.
아, 일본어를 좀 하셔서.
근데 저는 일본어 좀 할 줄 알아요.
저는 못해요.
아, 뜨거워. 맛있네요.
맛있다.
새우튀김 진짜 맛있네.
저도 원래 새우튀김 먹으려고 했는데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다 나갔다 그랬어요? 내가 마지막이었나 보다.
이렇게
<laughs> 네.
브이로그 찍으신 거예요?
똥을 뽑고 가야 돼서.
편집도 혼자 하시는 거예요? 응? 편집도 혼자 하시는 거예요?
왜요? 구독해 주실래요?
뭐
<laughs>
괜찮으면 마음에 들면 해야죠. 막 하진 않기 때문에. 아, 언제 가시는 거예요?
네.
아쉬우시겠네요. 왜요?
맨날 술만 먹었어. 할 게 없어서.
그래서 혼자 돌아다니신 거예요?
혼자 돌아다니고 이자카야 가서 옆자리에 있던 일본인이랑 좀 친해져가지고 하코다테 데려가줬어요, 운전해서.
완전 끝에 있는 거예요? 아까 지도 찾아봤는데.
이쪽, 맞아, 맞아.
이렇게.
이쪽 밑에 쪽에. 아침에 5시 반에 출발했어요.
저녁이요?
아침에.
아침에?
그래서 그때 조금 후회했어. 간다고 한 거. 5시 반에 일어나야 돼, 괜찮아? 이러고 내가, 괜찮아. <laughs> 해 빨리 진다 그래서 4시부터 엄청 추운데 거기서 기다렸는데 안 지는 거야. <laughs> 해가 안 지는 거야. 40분을 막 벌벌벌 떨면서
진짜
브이로그 그냥 취미로 하신 거예요?
아니, 저 전업이에요.
전업이요?
네.
구독자 꽤 되시는 거 아니에요?
꽤 되는 거에 기준이 몇 명인데요?
10,000명?
<laughs> 그럼 꽤 되는 거 맞아요.
채널 물어봐도 돼요?
네. 대신 구독하셔야 돼요.
몰라, 몰랐던 아유, 당연하죠.
<laughs> 네, 이름 말하기 좀 민망한데.
막하진 않기 때문에.
퀸예진이라고 치시면 돼요.
어, 뭐야? 엄청 유명하시다는데? 죄송해요. 왜 실수가.
아니, 모르실 수도 있죠. 아니, <laughs> 무슨 실수를. 잘 먹었습니다. 너무 추워서 장갑 샀어요. 아까 눈 던지는 거 찍다가 손이 너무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장갑을 샀습니다. 진짜. <laughs> 갑시다.
아, 이거 하나 가지실래요?
응? 이게 뭔데요? 뭐 사셨어요?
이거 뭐 하나 사봤는데 편지지 같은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어머, 이거 저 주셔도 되는 거예요? <gasps> 그냥 축하한다는 그런 거 같은데?
축하해요. 기념물 하나 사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기 너무 멋있다. 뒤에 눈밖에 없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나 홀로 크리스마스 트리. 그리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탁신관? 탁신관 옆에 자작나무 숲이라는 곳인데 너무 예뻐요. 뭘 진짜 예뻐.
하나, 둘, 셋. 하늘도 한번 볼래요? 아, 좋아요. 좋아요.
벌써 투어 마지막 장소에 왔어요. 닝구르테라스. 이제 해가 조금씩 지고 있어가지고 완전히 지면 반짝반짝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꽤나 알차네요, 이 투어가. 이거 투어는 꼭 필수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들어가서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귀여워. 진짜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다. 제 요정들이 사는 마을 같네. 여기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워요. 근데 안에 뭐 공예품이 엄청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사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살짝 구경하는 정도? 사진 찍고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겨울 느낌 난다. 여러분 안녕. 저는 드디어 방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거의 9시가 다 된 시간이고요. 비에이 투어 너무너무 재밌게 잘 갔다 왔고 비에이 투어는 꼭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옆자리에 앉아 계셨던 여자분도 혼자 오셔가지고 계속 서로 사진 찍어주고 그분이 막 영상도 많이 찍어주시고 그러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고 가이드분 연사마님도 너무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셔서 즐겁게 갔다 왔습니다. 잇팁인 저로서는 절대 못할 것 같은 직업을 선택하라고 하면 여행 가이드라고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일단 저는 이제 짐을 좀 정리를 하고 오늘이 마지막 밤이기 때문에 체력이 좀 괜찮으면 근처에 야끼니쿠집 맛있는 데 있다 그래서 그거나 먹고 하루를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피곤해가지고. 아무튼 삿포로 여행 영상 그래도 나름 열심히 꼼꼼하게 찍어봤는데 확실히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저 솔직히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까지만 해도 와, 좀 괜히 왔나? 약간 이런 생각 하긴 했거든요. 근데 와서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예깍지들도 진짜 많이 만나고 다 너무 좋은 에너지랑 시간 보내다가 가는 것 같아서 역시 오길 잘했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1월, 2월 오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래도 못해도 1월까지는 영상 다 올릴 수 있겠죠? 저의 기나긴 삿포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또 한국으로 돌아가서 저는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좋은 시간 연말연시 보내면서 조금 더 두둑하게 회복하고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토라가 너무 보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